오늘은 새로 나온 신상 OTC 타이레놀 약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타이레놀을 해열제로 어떻게 써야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올린 해열제 영상을 참고를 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약은 바로 이거, 타이레놀 Children's Tylenol Dissolve Pack이에요. 이 약은 작년 가을에 새로 나왔는데요. 약국에서 잘 안 보이다가 요즘은 어느 약국을 가도 보통 이게 잘 있더라고요. 이 약의 성분은 우리가 아는 타이레놀, 그 타이레놀과 같은 성분이고요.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있어요. 이 약의 사용 가능 나이는 여기 보면 6살부터 11살이라고 되어 있고요. 그런데 아이들 해열제는 사실 몸무게 기준으로 먹이잖아요. 그래서 아이의 몸무게가 48파운드 이상, 22kg인데 그런 경우에 이 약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약을 한번 열어볼게요. 약을 열어보면 약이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하나씩 따로따로 포장이 되어 있죠. 제가 한국에 갔을 때 보니까 아이들 해열제, 챔프 시럽이나 챔프 이부펜 이런 약들이 하나씩 스틱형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미국에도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여기도 이런 게 나왔어요. 다만 한국에 파는 챔프 시럽은 시럽, 물약인데 이거는 시럽은 아니고 가루약이에요. 이건 한 팩에 주성분인 아세트아미노펜이 160mg 들었고요. 160mg은 우리가 보통 먹이는 타이레놀 물약 이거 5ml랑 같은 양이고요. 그 다음에 chewable, 타이레놀 chewable 한 알과 같은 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한 팩이랑 물약 5ml, chewable 하나, 이게 다 약이 같은 용량인 거죠. 이 약의 용량을 기억하셔야 나중에 아이한테 약을 쓰실 때 정확한 양을 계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이 약을 한번 열어볼게요. 이 약을 보면 여기 선이 있어서 접었다가 찢어서 이렇게 오픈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여기 보면 가위 그림이 있어요. 이게 세이프티 문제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열 수 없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가위로 이렇게 열어야 되고요. 약이 어떻게 생겼나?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어요. 포장은 제법 큰데 들어있는 가루 양은 얼마 안 되죠. 약간 설탕같이 생긴 이런 가루가 들어있어요. 이 약이 좋은 점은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는데 이 가루가 또 물 없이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여기 포장에도 보면 No water needed라고 적혀 있어요. 정말 물 없이도 먹을 수 있고요. 아이들한테 아 하라고 한 다음에 혀에다 그냥 이렇게 쑥 부어주면은 바로 혀 위에서 사르르 녹아서 약이 없어져요. 이 약을 먹고 나서 물을 먹어도 되죠. 근데 물을 먹고 나면 오히려 약에 약간 그 쓴맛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이 약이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게 진짜 맛있어요. 이런 물약이나 chewable에 비교해서 이 약이 정말 맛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한번 먹어보고 바로 이거다 싶었었거든요. Wild berry flavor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물약이나 chewable도 그런 berry flavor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거랑 비교가 안 되게 정말 맛이 있어요. 이 약의 맛은 우리가 어렸을 때 먹던 약간 불량식품 가루? 사탕 맛 같은 그런 맛인데 저희 애가 먹었다가 이 약 정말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 약은 6살부터 11살 아이들한테 쓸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이 나이대의 아이들이 보통 시럽이나 chewable은 좀 애기약 같아서 먹기는 싫고, 하지만 알약을 먹기에는 아직 조금 어린 그런 나이대의 아이들이거든요. 그런 아이들한테 조금 다른 옵션을 주기 위해서 이 약을 만들었다 그래요. 6살 이하면 어떨까요? 6살 이하라도 아이들이 좀 성장 발육 상태가 좋아서 키도 크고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몸무게가 22kg, 48파운드 이상 나가서 이거를 이제 걱정 없이 쓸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해요. 그러면 몸무게가 안 되는 아이들은 먹으면 안 되나? 아니에요. 먹을 수 있어요. 단지 약의 용량을 정확하게 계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세이프티 차원에서 이 약을 6살 이상만 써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약의 용량을 확인해 보면은 왜 그런지 알 수 있는데요. 만약에 타이레놀을 쓸 때 아이가 24파운드부터 32파운드라면은 이런 물약을 5ml를 쓰게 되어 있죠. 근데 그 다음 몸무게 36파운드부터 47파운드라면은 이 물약을 7.5ml를 쓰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7.5ml면 이런 가루약으로 한 봉지 하고 또 반 봉지를 더 먹여야 되잖아요. 근데 이 가루약을 반 봉지만 먹이기는 굉장히 애매해요. 그런데 이런 해열 진통제는 약의 용량을 정말 정확하게 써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약을 만든 manufacturer, 제조회사에서는 세이프티 문제 때문에 약을 6살 이상만 써라 이렇게 제한을 해 놓았죠. 하지만 제가 이 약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요, 이 약이 6살 이하인 아이들한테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아이가 정말 약을 다 거부한다. 물약 싫고 chewable 싫고 뭐 타이레놀 맛이 싫으면 모트린을 시도해 볼 수도 있지만 모트린도 절대 안 먹겠다. 그런 아이들이 있을 수 있죠. 그러면 약의 용량을 잘 계산을 하셔서 이거를 사용을 해보시면 돼요. 그리고 평소에 아이가 약을 잘 먹는데 아플 때는 잘 먹던 이런 물약이나 chewable을 안 먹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입맛이 변하고 또 이제 뭐 목이 아프거나 이제 몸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에는 약 먹기를 거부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럴 때 이게 정말 유용할 수 있어요. 이런 물약 같은 경우는 아이가 목이 아프거나 또 이게 또 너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이거를 먹기만 하면 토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런 chewable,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거 사탕 아닌가 그래서 넓적 잘 받아 먹다가 이게 사탕이라고 하기에는 약의 맛이 좀 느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는 또 거부할 수가 있죠. 그런 경우에 도저히 이 두 개로 안 된다. 그럴 경우에 이제 다른 옵션이 없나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이거 시도해 보시면 좋겠고요. 또 평소에 약에 대해서 공포증이 있는 아이들, 어떤 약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고 너무 써서 약은 다 맛이 없는 거야 이렇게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, 이런 새로운 타입의 약을 시도를 해보시면 약도 이렇게 재밌게 맛있게 즐겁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주시면 약의 공포증을 이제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타이레놀이나 모트린 여러 가지 generic 어린이 해열제 중에서 이 맛은 이게 정말 1등이에요.
여러 가지 flavor가 있고 여러 가지 chewable도 있지만 이거는 정말 잘 만들었다 싶더라고요. 정말 그만큼 맛있고 이거를 싫어하는 아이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. 하지만 이제 6살 미만이고 몸무게 기준이 안 된다면 약의 용량을 정말 정확하게 계산을 하셔서 약을 너무 많이 먹이거나 또 약을 너무 적게 먹여서 특히 열이 날 때 약의 효과가 없는 그런 일은 없으시도록 조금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포장도 정말 잘 돼 있죠. 이렇게 한 포씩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유용해서 여행 갈 때 이거 몇 개 챙겨가면은 물약은 또 부피도 있고 또 줄줄 셀 수도 있으니까 물약 챙겨가는 것보다 물론 이런 chewable도 있지만 이거 챙겨가면 정말 유용하겠다 싶고요. 이거는 정말 물이 없어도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좋고요. 이 약은 두 가지 포장이 나오는데요. 18개 들은 게 있고 30개 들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아마존에서 30개 들은 거는 7.87불이었고요. 18개 들은 거는 5.97불이었어요. 이런 이제 물약이랑 비교해서 리퀴드로 사는 것보다 용량 대비 이게 조금 비싸기는 해요. 비싸기는 한데 큰 차이는 없는 가격이에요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. 해열제를 쓰실 때는 아이의 나이 기준이 아니고 몸무게 기준으로 약을 쓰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. 해열제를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쓰는 방법, 그리고 해열제를 먹였는데 아이가 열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한 저의 영상이 있어요. 그 영상 참고하셔서 아이가 아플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